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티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찾아뵙네요. 오늘 또 해루질 하러 왔는데, 제가 며칠 전에 사실 대부도 쪽에 해루질을 한번 이제 갔다 왔어요. 근데 그때 사실 지금 영상을 거기까지 못 올리긴 했는데 <laughs> 이제 해루질을 실패했습니다. 가서 이제 소라만 좀 잡아서 이렇게 오긴 했는데, 제가 원하는 이제 낙지를 못 잡아가지고 좀 그랬는데, 자, 근데 이제 오늘 해루질 하러 나오긴 했는데 지금 날씨가 해무가 지금 엄청나게 꼈어요. 해무가 지금 엄청나게 껴가지고 시야 확보가 좀 어렵고, 그리고 날씨도 엄청 습하고, 지금 해루질 하러 나오신 분들은 좀 계시긴 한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의 목표는 낙지입니다. 자, 땅을 파서 이렇게 낙지를 잡아 볼 거고요. 일단 오늘 물때는 이제 55였나? 한 간조대 높이가 물때가 55 정도여서 충분히 땅을 파서 이렇게 해루질을 할 만한 정도는 되고요. 이제 평일이긴 한데 여기 해변에는 이렇게 텐트 치고 이렇게 캠핑 오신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저도 나중에 이제 텐트 한번 치고 1박 하면서 해루질을 해볼 건데, 오늘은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낙지만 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재밌게 한번 봐주시고요. 저랑 해루질 한번 하러 가보시죠. 고고고 갑시다. 워따 어둡네. 이제 풀 장착하고 열심히 해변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야, 오늘 진짜 안개가 진짜 엄청 많이 껴가지고 지금 시야가 바로 앞인데도 잘 안 보여요. 영상에는 여기 지금 라이트 때문에 아마 잘 보일 것 같긴 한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보시죠. 이거 비바람인지 이게 바닷물 그건지 안개인지 하여튼 이게 많이 불어가지고, 이게 나중에 카메라에 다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제가 카메라를 지금 이제 머리에 달고 있기 때문에 이 렌즈라든지 화면 상태를 수시로 확인하기가 어려워가지고, 혹시라도, 정말 혹시라도 나중에 영상에 이게 좀 제대로 안 잡히면은, 여러분들 양해 좀 미리 미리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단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제가 진짜 낙지를 마음 먹고 잡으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 평소에 잘 들고 다니지 않는 삽도 가지고 왔고, 장갑을 제가 <laughs> 양손이 달라요. 예, 장갑을 해루질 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한쪽만 맨날 구멍이 나서, <laughs> 장갑을 매번 사기도 그렇고, 그래서 일단 구멍 안 난 것끼리 이렇게 계속 끼고 있습니다. 자, 간조 시간이 1시간 넘게 남아 가지고 좀 이제 물이 빠지려면 시간이 좀 기다려야 됩니다. 그 상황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 한번 해보면서 할게요.
자, 오늘은 과연, 오야, 소라가 있네요. 나 없는 건 줄 알았는데 빈 소라인 줄 알았는데 있네요. 자, 조가통을 일단 메고 한번, 자, 오늘의 해루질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오늘 제가 봤을 때 날씨가 지금 그렇게 많이 안 춥거든요. 날씨가 오늘 낮에는 좀 더웠잖아요. 그래서 오늘 뭐 조과는 좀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물만 좀 빠지고 이 포인트만 좀 드러나면은 오늘 좀 재밌게 해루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느낌이 좋아요. 그대 아이차. 야, 이 낙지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진짜. 아이씨, 이건 아니다. 요게 힘든 게 제가 지금 양손을 쓸 수가 없어서 그게 힘들어요. 춥지 않게. 아, 힘들어. 오호, 소라가 또 큰 게 한 마리 있네 여기. 으이차, 어이구 어이구, 힘도 세. 어이구야, 소라 하나 또 획득. 이야, 여기 또 소라가 있네요 여러분. 아하, 오늘 여기서 소라를 제가 좀 많이 보네요. 오, 여기 원래 소라가 잘 없는데 오늘 그래도 해루질은 눈도 좋아야 되고 운도 좋아야 되고 여러가지 조건이 좀 맞으셔야 됩니다. 바로 옆 사람이 지나간 거를 내가 발견할 수도 있고. 이거 보세요, 여기 또 있잖아요 소라가. 음이 음이 음이. 이야, 음이 소라가 또 있어요. 요런 거 잘 보세요. 붙어 있을 수 있어요. 이거 여기 있는데 작다. 오, 보세요. 야, 소라 보세요, 소라. 제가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제가 붙어 있다 했죠. <gasps> 이 또 크다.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여기서 소라가 이렇게 나온다고? 여기서 오늘 제가 소라 잡을 생각이 없었거든요. 대박이네.
자, 여러분, 제 목표는 오늘 소라가 아닙니다. 사실 제 목표는 지금 낙지예요, 낙지. <gasps> 엄마야, 또 소라가 있니? 이게 안 작거든요, 여러분. 되게 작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진짜 생각보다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한 입거리 딱 이렇게. 근데 오늘 소라 왜 이리 많지 여기? 원래 여기 여러분 소라가 이만큼 없거든요. 아, 신기하네. 의외로 지금 소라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와, 이 보세요. 제가 소라 많다 했죠? 와, 여기도 사이즈 크다. 오야, 힘봐, 힘봐. 우와. 야, 여기는 진짜 엄마, 내가 소라가 없을 줄 알았는데 왜 많지? 오늘 <laughs> 컨텐츠 변경입니까? 소라, 소라. 아, 아닌데. 나 저거 낙지 잡아야 되는데. 삽 가지고 왔는데. 무겁게. 오따, 여기 또 숨어 있습니다. 우와, 여기도 있다, 여기. <gasps> 막 그냥, 오씨, 오, 얘 힘이 세다. 이거 크다. 크죠, 여러분? 그리고 못 보셨죠? 여기 안에도 하나 숨어 있습니다. 아, 작네. <laughs> 여기 있었네, 여기. 등잔밑이 어두웠습니다. 지금 소라가 채워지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거. 벌써부터 소라가 채워지면 무거운데, 아하, 이거 참, 이게 아닌데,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낙지에 신경을 못 쓰고 있습니다. 낙지 구멍을 찾아야 되는데, 낙지 잡으러 왔다가 지금 소라만 이렇게 잡고 있으니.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우와, 이거 보세요. 좀 작은 거는 놔두고. 이야, 우와. <laughs> 여기 보세요. 소라 군락입니다, 이거 완전. 와, 이야, 이야, 씨. 사이즈가 실합니다. 사이즈가 실해. 자, 조기둥도 털러 가야 되고 지금 바쁩니다. 저 분명히 오늘 낙지도 나올 겁니다. 낙지는 물 빠지고, 예, 구멍 찾아서 잡을 수 있으니까 잡을 수 있을 때 소라부터 먼저 한번 잡아볼게요. 자, 여기도 있고, 이 작은 기둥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보세요. 쟤들이 뭘 알겠어, 큰 기둥인지 작은 기둥인지. 이게 굳이 완전 눈에 안 보여도 그 형태의 감이란 게 있거든요. 그 형태의 감을 따라서 손을 뻗어 보십시오. 그러면은 충분히, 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긴 없나? 우와, 여기 있다. 오, 여기 큰 거 있다, 큰 거. 우와, 이만한 거 있어요, 여기. 여기도 달려있고. 대박.
우와, 여기도 숨어있다. 이야, 제 눈 좋죠? 다 보입니다, 제 눈에는. 여기도 있고, 와, 여기가 노다지였네. 이거 보세요. 와, 여기도 있다. 이 폐그물에 매달린 굴 틈 사이에 지금 소라가 막 엄청 매달려 있어요. 아이고, 낙지 잡아야 되는데 무겁습니다, 벌써. 여러분, 만통하고 컨텐츠 시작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잠시 쉬려고 해도 막 이만큼 붙어있어요. 이만큼. 보이시죠? 와, 사이즈가 막 진짜 주먹소라만 합니다. 주먹소라. 와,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와, 해루질 엄청 나오셨네. 보이시죠? 지금 해루질 어마어마하게 나오셨네요. 근데 여기 <laughs> 저밖에 없습니다. 저기는 지금 제가 노리고 있는 포인트는 아니라서 저쪽은 안 갈 거예요. 여기서 충분히 낙지 나오거든요. 여기서 제가 낙지를 잡아 볼게요. 구멍다운 구멍을 발견을 해야 삽질도 하고 좀 볼 텐데, 아직까지는 구멍다운 구멍을 발견을 했습니다. 아, 요게 갯가재 같아요. 똑같은 구멍이 두 개 있죠. 거의 갯가재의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이거는. 낙지입니다, 낙지. 낙지입니다, 낙지. 낙지 다리 보이시죠? 여러분, 대박. 낙지 찾았습니다, 낙지. 자, 야, 낙지 드디어 찾았다. 아싸, 자. 손으로 끝까지 파볼게요. 여기 있네, 낙지. 낙지 다리 보이시죠? 아이고, 구멍이 여기 있네. 여기. 이 다리만 끊으면. 아이고, 찾았다. 여러분, 낙지입니다, 낙지. 아이고. 야, 저 갯가재 구멍인 줄 알았는데, 와, 사이즈 실합니다, 낙지. 낙지. 와. 아따. 아이고, 오늘 나올 줄 알았습니다. 아이고, 반갑다, 낙지야. 아, 오늘 소라도 저거고, 지금, 아, 여기 넣어야 되는데 도망갈 것 같은데 어떡하죠? 암만 이거 닫아도 저 이거 찢어져 가지고. 야, 반갑다, 낙지. 다리 보십시오. 야, 실하네요, 사이즈. 큰일 났다. 제가 소라를 지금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씨, 내 바가지도 어디 갔지? 힘들어. 아우, 힘들어. 구멍도 있습니다. 또 낙지 같은데.
구멍 파시는 거예요?
네. 아, 요거는 게까지네.
전문가시다.
게까지.
우와.
자, 여러분, 뭐 이렇게 멀리 나간다고 해서 꼭 다 잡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가까운 데 있어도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제 포인트만 좀 잘 알고 좀 진행하면은 충분히 가능하세요. 이제 물이 많이 들어왔네요. 아, 여러분, 요거 게 아닙니까? 게. 게. 게가 이 보라돌이 아닙니까? 보라돌이. 와, 이 보라돌이 이 새끼. 이거 예전에 제가 큰 보라돌이한테 한번 물려가지고 진짜 엄청 고생했거든요. 와, 보라돌이. 작아서 일단은 놔주긴 할 건데, 와, 이놈 그물 사이에 있네요. 그물 사이에 조금 더 볼 걸 그랬다. 물 들어오기 전에. 이제 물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어 가지고 슬슬 이렇게 나가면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도 그래도 바다가 저에게 또 많은 것을 내어주었어요. 재밌게 오늘도 해루질을 했고요. 오늘도 진짜 부족하지 않고 저 많이 많이 이렇게 잡은 그런 날이었어요. 뜻하지 않게 소라를 좀 많이 얻어가서 좀 이렇게 뿌듯한 그런 날이고, 또 더군다나 또 사이즈 좋은 낙지까지 이렇게 저에게 왔어요. 자, 늘 바다에게 감사드리고 늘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진심으로 이렇게 감사드립니다. 자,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또 찾아뵙는 그런 배티가 되도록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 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저기서 이제 씻으면서 오늘 잡은 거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차차차차.
낙지. 자, 오늘 제가 여기서 잡은 조과입니다. 와, 어마어마하게 잡았죠. 조금 작은 것도 있긴 한데 요런 거는 그래도 그렇게 많이 작진 않고요. 어이, 너 도망간다 이녀. 자, 오늘의 메인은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낙지. 아, 그래도 이 소라산에서 낙지 한 마리가 이렇게 또 나와주네요. 와, 보기만 해도 예쁘다, 그쵸? 우와, 힘 봐요, 힘. 힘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보여드릴까요? 자, 오늘의 조과. 우와, 낙지 보십시오. 뭐 낙지, 야, 싱싱합니다. 뭐 그 사이즈가 생각보다 커요. 작지 않아요. 보여드릴까요? 이거 보십시오. 크죠? 언제 봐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고기 빛깔 보세요. 와, 목살 이게. 네, 최고.
할 말이 없다.
그리고 이제 이거 끝나고 바로 라면 끓일 거예요. 라면 3개. 이 모든 거는 협찬 지원은 해루남입니다. <laughs> 저는 몸만 옵니다.
자,
몸만 옵니다.
여러분, 저기 배티 채널에 여러분, 해루남 채널은 천국입니다. 천국.
근데 제가 더 잘 잡아요. 괜찮아요.
매일 소라만 잡습니다. <laughs> 아, 나는 언제 소라를 안 잡는 거야. 아, 나 소라.
땅을 파시라니까요.
아,
멀리 가지 마시라니까. 멀리 가세요. 왜?
왜 자꾸 소라만 잡는 거야. 환장하게 살아. 여러분, 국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이게 날씨가 초여름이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런가? 여름에 먹었으면 약간 조금 거시기 할 뻔했는데.